네, DS3 폭스트로 양키 알파 portable로 신호 주셨습니다. 충북 옥천에서 또 이렇게 신호 주셨어요. 굉장히 멀리 있는 신호인데 또 이렇게 반갑습니다. 저희는 6 마이크 0 오스카 마이크 비골 햄네트이고요. 국장 신호 저희한테도 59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산행하시는데 안전하게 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DS3F 죄송합니다. 폭스트로 양키 알파. 여기는 6 마이크 0 오스카 마이크입니다.
6 마이크 제로 오스카 마이크 빛골 광주, 여기는 DS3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portable 3 충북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좋은 성과 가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73.
네, DS3 폭스트로 양키 알파. 여기는 6 마이크 0 오스카 마이크입니다. 네, 국장님. 충북 옥천에서 신호 주셨고 정영만 국장님이라고 카피했습니다. 오늘 또 산행하시는데 안전하게 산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후에 좋은 신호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TS카드는 연명으로 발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FYA 영양의 GH 소타블입니다. 예, 국장 시그널 59 59 아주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요. 당국은 동탄 호수공원, 경기도 화성시 동탄 호수공원, SOTA number KR 코리아 로미오 285 KR 485번 동탄 호수공원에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FIA 여기는 HLTQAQ 포탑으로.
HL2GLQ 포타 무선국 DS3FIA 충북 옥천 국사봉 SOTA 무선국입니다. 예, 끝부분에 5, 5, 5로 정정했습니다. 2에서 5로 정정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제 또 정해진 무선국 만나고 저도 오후에는 일정이 있어서 이렇게 하산해서 대전으로 복귀하겠습니다. 포타 좋은 성과 거두시고요. 오랜만에 반가운 voice를 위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날씨만큼 좋은 주말 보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HL2 GLQ 화성 포타 무선국, 여기는 DS3FIA 충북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T3.
예, 걱정 안전하게 하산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보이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3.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D3FIA D3 CNX입니다. 5 9이고, 예, 300쪽에서 올라오신 분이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저기, 바빠도 그냥 갖고 와봤습니다. 글씨는 많이 할지 몰라도, 음질이 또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D3FIA D3 CNX입니다.
DS3 CNX, 여기는 DS3FIA.
D3FIA D3 CNX입니다. 예, 금병산입니다. 금병산, DJ011, DJ011. 여기가 옥산봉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 첫날에 연화봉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제6 연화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금병산 특별로 그대 직전에 건너서는 여기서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소타 포인트의 표시, 표시가 이렇게 왔습니다. D3FIA D3 CNX입니다.
DS3 CNX 대전 금병산, 여기는 DS3FIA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예, 안전하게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73.
감사합니다.
예, DS3FIA, 여기는 DS2HLT 광주 홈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OM신호 555. 제 안테나가 베란다 멀티 안테나여서 OM 신호까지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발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신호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또 소타, 아니요, 즐거운 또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DS3FIA, 여기 DS4HLT.
DS4HLT 광주 DS3FIA 포터블 옥천 국사봉입니다.
예, DS3FIA, 여기 DS4HLT 광주 KBN 넘버 케벡 04, 케벡 04, 옥천 국사봉, 찰리 브라보 182번 카트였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73.
DS4HLT 광주 DS3FI입니다. 예호님 SOTA 운영하는데 소중한 한곡 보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곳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만큼 좋은 주말 보내시고 늘 건강하세요. DS4HLT 빛고을 광주, 여기 DS3FIA 충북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무선국 계십니까? DS3FIA 수신합니다.
예, DS3FYA, DS5SK입니다. 59, 59 캐슬. DS3FYA, DS5SK, 예, 대구 홈이고요. 아, KBN number Papa 06, Papa 06. 좋은 성적 얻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주 좋습니다. DS3FYA, DS5SK.
예, DS5SKL 대구 파파제로 6 DS3FIA portable, 여기 충북 옥천 국사봉 SOTA 무선국입니다. 예, 아, 이렇게 또 SOTA 운영하는데 한국 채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어디 안 가세요? 아, 날씨 너무 좋아요, 님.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될 때 산대산 S2S로 인사드리겠습니다. DS5SKL 대구 DS3FIA portable 충북 옥천 국사봉 포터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21로 대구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성적 얻으세요. 73.
예, 다음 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L5 Fox Echo India, Hotel Lima 5 Fox Echo India 경북 70입니다. 신호 59 over로 잘 들어오고 있네요. 오버.
HL5FEI 710 DS3FIA 국사봉입니다.
네네네. DS3FYA HL5 Fox 수고 많습니다. 아, Charlie Bravo 182 완전히 카피를 했고요. 아, 어느 신호도 지금 10와트를 쏜다는데 59 한 10dB, 20dB 정도 들어오고 있네요. 아, 아마 755 상태가 상당히 잘 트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상당히 높은 고지인 것 같은데, 안전 산행하시고 또 많은 분들 만나 뵙고, 하산하시기 바랍니다. 아, 좋은 날씨입니다. 고맙습니다. DS3FYA HL5 Fox Echo India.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73.
HL5FEI 70 DS3FIA portable 옥천 국사봉입니다. 예, 오님, 아, SOTA 운영하는데 오늘 여섯 번째로 귀한 곡 보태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날씨가 엄청 화창해요, 형님. 바람 솔솔 불고요. 그늘에 앉아있는데 시원합니다. 햇살은 조금 따끈한데 그늘엔 너무 시원해요, 형님. 이 날씨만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다음에 더 나은 SOTA 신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HL5FEI 70 DS3FIA 옥천 국사봉 포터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네네네네. 아, 이거 아주, 아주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요. 잘 마무리하시고 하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73.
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HL2PEV 동탄 DS3FIA portable 옥천입니다.
예, DS3FIA HLPV 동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정호연님. 상당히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고생 많으십니다. 옥천 SOTA로 카피했고요. 찰리 브라보 182로 카피했습니다. 그 산속에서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긴 봤는데, 신호 너무 잘 들어와요. 59이고요. 제 신호도 강하다고 카피 잘했습니다. 많은 분들 또 만나보셔야 되고, 좋은 날씨 또 산행 만끽하시고 또 안전하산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long QSO 할게요. DS3FIA portable HLPV over.
HL2PV 동탄 DS3FIA portable 옥천입니다. 예, 오래인님 이렇게 반가운 voice와 더불어 이렇게 또 덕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의원님 처음 아이브 달 때가 아마 천안 흑성산 행사 있을 때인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이렇게 함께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인사드렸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laughs> 아유, 날씨가 너무 좋아요. 홈에 계시지 말고 좀 밖으로 나가보세요, 의원님. 가까운 어디 공원이라도 이렇게 아이들하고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공기가 너무너무 상큼합니다. 햇살도 좋고요, 의원님. <laughs> 날씨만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voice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HL2PV 동탄 DS3FIA 433 충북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네, DS3FIA HLPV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voice 저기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녹화 중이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즐거운 산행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73.
6K5 UWD 대구, 여기는 DS3FIA 옥천 국사봉 포더블입니다.
아, 네, 신호 좋고요. 좋은 시간 가지고 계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많은 노인들 만나보시고요. SOTA 서비스 감사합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73.
예, 6K5 UWD, 여기는 DS3FI입니다. 예, 웬님, SOTA 운영하는데 여덟 번째입니다. 귀한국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SOTA 운영할 때마다 한국 한국 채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지난주까지 이렇게 교신한 QSL 카드는 연맹으로 발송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또 새로 작성해서 또 연맹을 경유해서 꼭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너무 좋아요, 웬님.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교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6K5 UWD 대구 DS3FI의 충북 옥천 국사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3.
네, DS3FYA, 여기는 6K5UWD. 좋은 시간 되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현주파수 듣고 계신 오인님 계십니까? 여기는 DS3FIA portable 수신합니다.
HL5 마이크 킬로 리마 59.
HL5MKL 거제, 여기는 DS3FIA 옥천 국사봉 포더블입니다.
DH3FI HL5MK의 경남 거제 리모트 운영 중이고요. 고생 많으십니다. 많은 분들 만나시고요. 안전하게 하선하시고 오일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나 올릴게요. 수고하십시오. 73.
이상으로 DS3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충북 옥천 국사봉 SOTA 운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국에서 응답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